저희는 지금 일찍 도착했기 때문에
베이글을?
베이글을 먹으려고 이제 따끈하게. 어, 나 이거 근데 왜 이렇게 확대가 돼서 보이지?
응, 이거 일, 일, 어? 일반데 그러면? 왜 그러냐?
엄청 크지?
그니까, 응.
어, 화질은 좋은데.
와, 근데 화질 미쳤어. 이게 더 맛있어 보여.
네, 그렇다고 합니다. 냠. 엄청나게 많진 않어.
엄청 근황.
그냥.
꽤 여유롭다.
근데 없다고는 못하겠다.
어, 꽤 있네.
<laughs> 아, 로밍질이구나.
로빙, 로밍하는 데가 꽤 있어.
아, 들어가는 데는 별로 없네, 출국장은.
음.
보이니? 이 근처일 것 같은데, 제주.
제주, 저게 뭐지? 저건 일단 아닌 것 같아.
난 야놀자인 줄 알았어. <laughs> 모르겠어.
뭐야, 저게?
어, 어, 제주 아닌가?
아니야, 비야제, 비 무슨, 나도 잘 안 보이는데.
나 눈이 안 좋아. 너 눈깔이 장식이야.
아무튼 이건 아니야.
여기 적혀 있으려나? 아, 딱히 안 나와 있네? 음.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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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나, 나 워커라서 안 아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짠짠.
제인가? 제주니까?
오!
제주?
설마? 진짜? 아니다.
아니네. 지금 또 어디야?
아니, 그쪽이라고 하시지 않았나?
거의 끝인가 보다.
음.
K인가? 코리아니까? 계속 개소리하고 있어.
오. 계속 끼워 맞추고.
<laughs> 어, 끼워맞추기.
이러다가 다, 다 나와, 다 나와.
이 정도면 영어 끝말잇기 아니야? <laughs>
어, 에어 부산인데, 이거?
아, 그치. 부산이 한국의 중요한 도시지.
그치.
K는 맞네. 자, 여기는 모르겠고.
제주가 부산에 밀렸다.
더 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디까지 가는겨?
아홉 시 사십오 분에 가면 돼요.
꽤 멀다. 근데 부산 인기 많다. 셀프 체크인 있으면 좋겠는데?
그냥 셀프로 해버리게.
근데 요즘 막 코로나 이후긴 한데 셀프가 많이 있나?
응. 아, 제주인가 저거?
어디 어디?
얘네네. 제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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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야, 뭐야?
<gasps> 야, 줄 미쳤어. 얍야. 가자. 요즘은 self bag drop? 음.
모든 것 셀프.
체크인도 셀프, 가방 맡기기도 셀프, 태그 붙이기도 셀프.
응, 응. 가방도 태그도 셀프.
내 캐리어는 십 킬로그램. <laughs>
무려 갈 때라는 거.
갈 때 십 킬로그램, 올 때 큰일 났다.
올 때 아닙니다. 갈 때입니다.
추가 오 킬로그램 구매해야 될 것 같다.
갈 때입니다. 갈 때입니다.
뭐가 들었는지 한번 봐야겠다. <laughs> 너무 신난다. 걷잡을 수 없게 돼.
혼잡도 안 해. 어, 전혀 혼잡하지 않아.
칸사이 Tourist Information Center. 난카이 티켓을 교환하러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 아, 지하철 타는 대로 가라는데 절로 넘어갔었나? Parking lot 쪽으로? 어디로 가야 될까? 안녕해주세요.
지금은 오사카에.
드디어 라피토를 타러 드디어 두 시간?
아, 두 시간.
한 시간 반? 두 시간?
어.
두 시간은 좀 안 되는데 한 시간은 넘을 것 같아.
와우. 와우.
근데 날씨가 너무 좋다.
날씨가 너무 좋아.
아, 저 이제 라피토 티켓을 교환하고 가겠습니다. 맞아!
왜?
어!
또 왔어, 또 왔어.
나 여기 묵었었어.
또 왔어.
미친다, 진짜. 우리는 지금, 어, 바뀌었다!
아, 어, 씨! 나, 나 셀카인 줄 알고 가중기를 부렸는데.
<laughs> 잘했어.
어머, 어머, 죄송해요.
더 좋아, 더 좋아.
셀카인 줄 알고 저희는 레드락에서 못 먹고, 에에에, 그래가지고 겐로쿠 스시를 갑니다.
레드락이 브레이크가 있다. 되게 유명한 식빵, 식빵집인가 봐.
식당?
어, 파시로? 판시로?
맛있겠다.
진짜 먹, 먹어볼까?
아, 제발, 제발.
어.
와, 메, 어?
<laughs> 파파라치 같아, 약간.
길 가다가 사람들이 줄 서 있어서 사보는 에그 타르트집 로드 스토우스 베이커리.
타르트.
후기는 이따가. 우리 몇 시간 기다렸죠? 지금 여기 사십 분?
사십 분 딱 기다린 것 같네.
오십 분? 정말 힘듭니다. 이치란 먹기.
보람이 있어야 돼.
있어야 돼. 뭐 주문하셨어요?
나는 그냥, 그냥 라멘.
보여주세요.
요거 하나.
나는 라멘에 차슈에 라무네.
아, 라무네까지 했구나.
응응응.
보니까 너무 배고파.
냠냠. 진짜 예쁘다. 가자.
지금은 한큐.
한큐백화점. 키드랜드를 찾아서 삼만리.
어, 이거 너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게 꾸며져 있는 한큐백화점.
노스 윙 지하 일 층이네.
노스윙. 하이파이브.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가자. 자, 우리는 귀요미 알바생이 있는
우메다점에
음, 음에다 스타벅스에 왔고요. 이거 뭐예요?
고양이랍니다.
어, 음료수요.
너무 귀엽죠? 아, 음료수, 아, 죄송합니다. 어, 유자 and yes.
어. And citrus tea. 얘가 톨 사이즈? 이게 그란데.
그란데.
근데 그란데가 약간 우리나라 거의 벤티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라 적혀냐?
음, 음. 아!
Thank you.
이거 봐.
귀엽네.
귀여운 짓만 해.
차마 내 이름을 말하면 못 적을 것 같아서 영어 이름도 다 못 적을 것 같아서 애칭만 적었고, 우리 오주는 몸이 아프다더니 이거 때문인 것 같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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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어 이름으로? 어, 아, 아비? 음. 요 귀 밑에가 죽는 줄 알았어.
음.
<laughs> 얘 때문에 진짜 죽는 줄 알았어.
너무 아프다고 하더니 이거 같았는데.
너무, 그래. 백 퍼센트야.
짠합시다.
짠.
아짠.
차로 짠하는 여자들.
귀요미가 만들어준 이렇게 해줘야지.
고양이. 자신의 먹는 모습을 쳐다보는 이 여자들은 뭐지?
뻔뻔한 사람들.
어.
다 마시고 어디 갈까? 보자.
저희는 헵파이브에 갑니다.
음.
패스를 끊었기 때문에 <laughs> 뽕을 뽑아야 돼요.
최소 삼만 원치 뽕 뽑아야 된다.
어. 근데 오늘 지하철도 많이 이용을 못해서 사실 뽑으려면은 가야 돼.
음. 걸어가지고.
그렇습니다.
화이팅! 아, 일로 가면 되는구나.
응. 어, 나 지금 화채 나왔을 것 같아.
로맨틱해. 건방와. 기다리래.
언니 히터 틀어줬으면 좋겠다.
아, 절로 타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오, 추운데.
오, 꽤나 추워.
오, 추운데. 오.
지금 여기는
헵파이브 관람차.
헵파이브 관람차. 지금 우주는
저는 부들부들 떨고 있고요.
달달달달.
너무 무서워요. 너무, 너무 무서워요. 저를, 저를 살려주세요. 너무 무서워요.
이따 내려갈 때 너가 빨간색 볼 텐데 어떡하지?
아, 망했다, 망했다.
아, 동영상이었어.
음, 아, 너무 무섭습니다. 어, 뒤에, 뒤에 봐. 어, 뒤에 봐. <laughs> 나 죽어요, 저. 저 죽어요.
우주는 고소공포증이 심합니다.
아, 심하지 않은데 약간 스윙 같은 거나 이렇게 너무 멀리 올라오는 게 너무, 너무 무서워. 진짜 무섭습니다. 여러분, 각오하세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니, 아니, 맞아, 맞아.
그 정도로 무섭지는 않은데.
아, 맞아, 맞아, 맞아. 억지로 웃기.
한쪽에 같이 앉아서 찍고 싶은데
아, 그러면 내가 기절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
같이 앉는 순간 기절할 것 같아서.
응, 응, 응. 내가 기절할 것 같아서.
어, 내려갈 때 어떡하지, 우주?
왜?
뒤에 빨간색 계속 보일 텐데.
지금 보여.
그니까.
그게 더 무섭던데? 아니 근데 뭔가 음 이제 내려간다는 게 있으니까 좀 안심이 되는 것 같아.
원래 내려가는 게 더 무섭지 않아?
아 그래? 아니야. 빨리 내려갈 수 있다는 거. 아 잠시만.
안 좋. 지금은 우메다를 지나서 어디로 가고 있죠?
제 축제를 가는 중입니다.
아니라니깐요.
왜?
저희 무슨 호르몬 가잖아요.
아, 야끼 먹으러 갑니다. 야키니쿠.
우설 먹으러 갑니다.
어, 어, 맛있겠다.
저희는 지금 우설을 먹으러 가고요.
네, 역시 일본 사람들은 지하철에서도 조용히 하는 것 같아.
조용히 해야 돼, 우리도.
응, 맞아, 맞아.
작게 말해야 돼.
조용히 하는 것 같아.
아까 우메다 한큐 앞에서 너무 잘하는 그 버스킹이 있길래 천엔 내고 메리크리 불러달라고 했습니다.
천재 소녀와 <laughs> 아낌없이 베풀어주는 어, 언니와의 만남.
관광객의 만남. <laughs> 지금 저희는
아치치온포에 와 있습니다.
원래 가려고 했던 호르몬 사카가미가 주문하기가 너무 무섭게 생겨서
너무 아저씨밖에 없었어.
현지화된 곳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엄청난 맛집이라고.
과연 맛집일지. 근데 우리 입맛에 안 맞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있지만 조금만 사자.
어, try, try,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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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이거는 이 번 소스, 다코야키 소스랑 마요네즈. 육백 엔.
꽤 저렴해. 근데 왜, 아, 육백 엔이야.
저렴하진 않지.
어, 그래?
몇 알이야?
엔이면? 아, 그러네.
여덟 알에 육천 원이니까 한 알에 칠백 얼마지.
아, 저렴하진 않네. 금값인데?
먹어보겠습니다. 드셔보시죠.
아, 근데 너무 뜨거워. 괜찮나?
잘라 먹으면 되지 않을까? 나 방금 되게 섹시했어. <laughs> 자꾸 강요해. 나, 나 방금 되게 섹시했어.
개웃겨. 개웃겨.
오사카 sexy hot girl.
오사카 학과 여기 있습니다.
아, 너무 물컹해서 여기서 잘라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오자? 입으로 뜯었다간 뱉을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음. 어때? 너무 맛있어?
뭐야?
두 줄 했어야 되나? 아니야, 아니야. 과유불급. 난 왜 안 잘리지? 잡아줘.
아, 아, 아.
Thank you. 음.
많이 뜨거워?
음.
진짜 맛있지?
음.
그 맛집이라는 줄 알고.
생각보다 맛있는데? 맛있게 먹습니다. 지금은 오사카 무슨 빛의 르네상스라는 축제 때문에 여기서 우메다까지 이렇게 다 꾸며놨다고 해요. 십이월 며칠부터는 푸드마켓 한다니까 그거를 구경하시는 걸.
가시길.
우리는 못 가지만.
응?
저거 오하이오. 아, 나는 <laughs> 브랜드인 줄 알고.
아, 오아이오아이라는 브랜드 있잖아. 그 약간 우리 일학년 때 유행했던? 아, 맞아, 맞아. 그 약간 외국인 모델 많이 써가지고 되게 핫해졌던. 달아 달았다. Oh yes. 우와.
아이고, 덥긴 한데.
괜찮아. 이거 얼마나 멍청하게 얼마나 싸고.
맞아, 맞아.
됐다.
와, 됐다, 됐다.
숙소로 들어왔고요. 머리 묶으니까 진짜 별로네. 지금 오주는 씻고 있고 다 씻고 야끼소바랑 음료수랑 마시기로 했어요. 내일 교토를 가야 되는데 과연 일찍 일어날 수 있을지.